은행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에 연동하는 코픽스 금리가 육 개월 연속 올랐습니다. 다음 주 미국의 금리 인상이 유력한 가운데 또 한 번 시장금리가 들썩일 것으로 보이는데요. 금융당국은 가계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은행의 고무줄식 가산금리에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. 김이슬 기자입니다.
오늘부터 주요 시중은행의 변동금리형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일제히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. 주담대금리와 직결되는 코픽스가 잔액 기준으로 육 개월 연속 상승 곡선을 그렸기 때문입니다. 이에 따라 오 대 은행 변동형 주담대금리는 최대 사 점 오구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오 퍼센트 선에 바짝 다가섰습니다. 농협은행만이 이 퍼센트대를 유지하기는 했지만 최대 기준으로 보면 사 점 오일 퍼센트까지 상승해 나머지 세 곳보다 높습니다. 잔액 기준 코픽스가 오른 건 과거 은행이 조달한 저금리 자금 만기가 도래하고 상대적으로 고금리 자금이 늘어난 영향입니다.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가 두 달 연속 하락세를 보이긴 했지만 조만간 상승 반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음 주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것으로 보여 시장금리가 상승 흐름을 탈 것으로 관측되기 때문입니다. 은행의 최종 대출금리는 코픽스 변동에 가산금리를 붙여 결정됩니다. 금융당국은 은행이 자체 결정하는 가산금리를 성급히 올리지 못하도록 경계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 한 달 만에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씩 달라지는 은행의 고무줄식 가산금리 행태는 비합리적이라는 겁니다.
최근에 시장금리 상승을 반영해서 대출금리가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에 비해서 예금금리의 움직임은 상대적으로 변화가 적고 또 예대금리 차가 커지고 있는 점 등은 은행권에서 왜 그런지 그 타당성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와 별개로 은행의 고정형 주담대 금리는 이미 지난달 오 퍼센트를 돌파해 금리 인상기 가계를 둘러싼 이자 상환 압박은 갈수록 커질 전망입니다. 머니투데이 방송 김이슬입니다.